네, 이 자리 가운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는 유년부 예배에서 제가 오랜만에 또 아이들 앞에서 이렇게 또 진중한 모습을 보이려니까 굉장히 제가 지금 어색하고 좀 마음이 힘듭니다. 저희가 부서에서 하는 대로 제가 아이들과 조금 잠깐 인사를 해도 괜찮을까요? 자, 우리 인사할까요? 할렐루야! Yes! 먼저 했어? <laughs> 네, 저희는 항상 부서에서 아이들과 만나면 이렇게 인사를 하면서 아이들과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조금 습관적으로 하긴 하거든요, 아직. <laughs> 그래도 언젠간 진짜 이게 우리 아이들의 진정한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요즘에 간혹 뉴스를 보면 조금 마음 아픈 뉴스들을 조금 많이 볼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한 뉴스를 봤는데 한 아이가 이제 엄마의 차를 끌고 나가가지고 굉장히 멀리까지 운전을 하고 왔다라는 이제 그런 뉴스를 봤습니다. 근데 그 아이의 나이가 10살이었다 하더라고요. 엄마의 차키를 가져가서 운전했는데 게임을 하다가 운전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laughs> 나가서 운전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요즘 세상에서는 사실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일들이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조금 벌어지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고는 합니다. 어떤 폭력이나 어떤 좀 우리가 감히 입에 담기도 힘든 그러한 일들이 범죄 뉴스에 오르내리는 그러한 모습들을 볼 때가 있죠. 그리고 이제 그러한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 아이들은 너무나 또 죄의 유혹에 노출되기 쉬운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 모습들을 보곤 합니다. 그러다 보면 아마 우리 부모님들도 그렇고 우리 선생님들도 그렇고 그런 마음들이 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내 자녀가, 우리 아이들이 그런 죄에 빠지면 어떡하지? 그런 상황에 우리 아이가 같이 연루되어 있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우리는 과연 자녀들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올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들을 하게 됩니다. 아무리 내가 품고 아무리 내가 애쓴다라고 할지라도 세상의 물살이 너무나 세게 밀려오고, 그리고 그러한 현실의 바람 속에서 우리가 우리를 품에 안고 지키는 것은 현실적으로 너무나 힘들게 느껴지기 때문에 정말 내가 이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이 또 들곤 합니다. 그러다 보면 또 우리의 무기력함이 느껴질 때가 있곤 하죠. 그리고 사실 이러한 걱정들은 오늘날 우리의 문제만은 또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이제 출애굽기 2장 말씀을 보면요, 그런 두려움과 어떠한 조마조마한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우리는 한 가정을 보게 됩니다. 이 가정 가운데에는 이제 한 아이가 이제 태어나게 되는데, 사실 당시 그때에는 아이가 태어나면은 그 아이를 죽여야만 하는, 이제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은 그렇게 이제 죽여야만 하는 위험한 상황 가운데 있는 그러한 날이었습니다. 당시엔 이랬죠. 이집트 왕이 히브리 남자아이는 모두 죽여라 라는 이제 명령이 떨어졌기 때문에 아이를 데리고 있다라는 것이 마음편으로는 굉장히 두렵고 불안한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었을 거예요. 만약에 우리 집에 이런 상황이 있었다라면은 우리도 굉장히 불안했겠죠. 아이들은 정말 내가 원해서 우는 게 아니잖아요. 언제 울지 모르고 또 언제 이 아이가 어떠한 돌발적인 행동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굉장히 또 긴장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세상을 살아갔을지도 모릅니다. 굉장히 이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근데 이 부모는 굉장히 놀라운 선택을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부모는 아이를 갈대 상자에 넣어서 이제 나일강에 띄우는 그러한 모습을 보입니다. 당시에 나일강은요, 사실 죽음의 강이라고 불렸어요. 모든 아이들이 그 강에 던져져서 죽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는 생명의 강으로 불려지기보다는 오히려 죽음의 강이다라고 불려지는 그러한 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는 아이를 강에 띄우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생각할 수 있죠. 이게 정말 부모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인가? 정말 이것이 옳은 선택인가? 너무 무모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부모는 다른 무언가를 선택할 수가 없었습니다. 더 이상 자신들이 데리고 있을 수도 없었고 자신들이 키울 수도 없었어요. 그렇다면 이 부모가 할 수 있는 선택은 무엇일까요? 내가 데리고 있는 것보다 더욱더 이 자녀를 붙잡아주고 보호해 주실 그 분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의 손길 위에 맡겨주는 것, 그것이 이 부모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알다시피 이 아이가 모세라는 것을 알고 있고요. 또 이 부모님은 굉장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자녀를, 자신의 자녀를 나일강에 띄우는 모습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긴 거죠. 부모가 갈대상자에 아이를 띄워보내는 그 순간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저는 그 장면을 생각하면은 사실 어떠한 믿음의 영웅이라 할지라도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평범한 엄마나 아빠라면은 사실 그게 쉽지 않죠. 갈대상자에 아기를 띄워보낸다라고 해가지고 사실 뭐가 보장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띄워보낼 때 이제 이 아이를 떠나보내면 이 아이는 잘 살 수 있을 거야 라는 그러한 확신이 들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더 불안하고 더 두려운 그러한 마음이 컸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부모는 이 선택을 하게 됩니다. 자신의 힘으로 아이를 지킬 때 그것이 불가능하다고 느껴졌기 때문에 그저 하나님의 손에 맡겨야만 한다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올려보낸 거죠. 물론 누군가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어떻게 부모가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냐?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냐? 부모라면 더 붙들고 있었어야지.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부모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신뢰하는 선택을 보여줍니다. 저는 여기에서 믿음이라는 이 단어가 사실 조금 새롭게 보이는 것 같아요. 믿음이라는 것은요, 내가 뭔가 확신이 있어서 정말 분명히 가능해서 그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느껴질 때, 하나님 말고는 내가 정말 맡길 곳이 없다라고 생각될 때, 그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올려드리는 그게 믿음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조정민 목사님의 이제 설교 가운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게 믿음이 아니다. 정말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때, 이건 하나님도 못할 거야라고 생각하는 그 일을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의 그리스도의 자세다라고 말씀하신 걸 제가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모든 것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붙들며 또한 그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 한 분 바라보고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그러한 자세를 가져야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리고 여기에서 이 부모의 모습을 보며 부모와 또 하나님의 역할을 조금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아이를 돌보고 싶어요. 그렇죠. 부모라면 누구나 우리의 자녀를 언제나 내 품 안에서 올바르게 양육시키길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힘만으로 지킬 수 없다라는 걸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나의 영역, 나의 통제만으로는 이게 불가능하다는 거죠. 저는요, 아마 안 보이실 거예요. 제 눈 옆에는 큰 상처가 하나 있습니다. 사실 여기 옆에 눈 옆에 큰 상처가 하나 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이제 지금보다는 좀 어릴 때 생긴 상처인데, 집에서 청소를 하고 있다가 이제 베란다 문이 갑자기 쓰러지면서 베란다 문이 제 얼굴을 찍으면서 생긴 상처예요, 이게. 근데 놀랍게도 제 상처가 지금 어디 있냐면 만져보면 느껴지는데 정확하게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만약에 여기에서 얼굴을 조금만 왼쪽으로 돌렸더라면 이 베란다 문은 제 정확하게 왼쪽 눈에 찍혔을 거예요, 사실. 저는 그리고 굉장히 뭐랄까요, 안 좋은 상황을 겪었을지도 모르겠죠. 놀랍게도 근데 제가 이 상처를 얻게 되었을 때 저희 부모님이 멀리 계셨을까요? 제 바로 옆에 계셨어요. 제 바로 옆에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 상처가 생겼습니다. 우리 엄마가 이 설교를 듣고 마음 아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부모님이 바로 옆에 있다라고 해가지고 언제나 우리가 내 자녀를 지킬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 분명히 일하는 분이 계시죠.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십니다. 저는 제 눈 옆에 있는 상처가 분명히 하나님의 어떤 보호하심 가운데 이렇게 이루어졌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손을 놓고 있을 수밖에 없을 때 하나님은 결코 손을 놓지 않으세요. 내 자녀의 손을 내가 항상 붙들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자녀의 손을 붙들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부모님의 기도, 교사의 기도, 또 교회의 기도가 바로 또 그런 순간에 힘을 발휘하는 게 아닐까요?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온전히 맡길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보호하심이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 가운데 풍성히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는 세상 결코 쉽지 않습니다. 유혹과 위험, 그런 알 수 없는 두려움들이 가득한 미래가 우리 자녀들 눈앞에 사실 펼쳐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위탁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지키셨던 그 도움의, 그 보호하심의 손길이 오늘 우리 아이들 가운데 분명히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우리 아이들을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또 모세를 살린 것은 단순히 엄마 아빠만의 어떠한 믿음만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린 장면을 통해서 또 따라갈 수 있는데요. 갈대상자에 아기를 넣어 강물에 띄었을 때 그 곁에서 이것을 보고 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죠? 모세의 누이였죠. 그렇죠. 누나 미리암이 이 장면을 보고 있었죠. 미리암은 멀찍이 떨어져서 동생이 어떻게 되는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아이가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끝까지 곁을 지키면서 그렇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모습들을 보면서 사실 먼저 우리 선생님들의 모습을 조금 생각하게 되고요. 또 그 가운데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굉장히 닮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한 가정이 믿음으로 이제 부모님들께서 믿음으로 아이들을 하나님께 맡기지만 그 순간 또 믿음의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손길을 내밀면서 우리 아이들의 양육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또 나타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갈대상자에 모세가 떠내려갈 때 그 가정 가운데에서 바로의 공주가 강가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의 공주가 이제 이 아이를, 모세를 건져내게 되죠. 근데 이것이 과연 우연이었을까요? 어쩌다 보니 일어난 일이었을까요? 우리는 여기에서 그냥 단순히 바라봤을 때, 아, 운이 좋아가지고 딱 그 시간에 맞춰서 여기에 이 공주가 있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사실 우리는 이 장면 속에서 하나님의 완벽하신 개입에 대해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었을까요? 당시에요, 왕이 모든 아이를 죽이라고 했습니다. 왕이 죽이라고 했어요. 그 누구도 이 왕의 명령을 어길 수는 없는 거죠.
어겼다가는 오히려 아기가 죽기는커녕 내 목숨이 달아날지도 모르는 그러한 상황이었을까요? 근데 당시에 이 모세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바로왕의 딸이 모세를 발견하는 그러한 상황이 일어나면은 가능했을 겁니다. 당시 이집트의 바로왕의 명령은 절대적이었기 때문에 그 명령을 거스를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라고 여겨졌지만 왕의 딸의 경우는 달랐어요. 역사서를 보면요, 바로의 딸은요, 바로 딸은 무남 동녀라고 말을 합니다. 딸이 이 한 명밖에 없다라고 말을 해요. 자, 아버지들 앉아 계실 텐데 어떤가요? 딸이 와가지고 아빠 저 이것 좀 해주시면 안 돼요? 라고 막 말을 하면은 그거를 그냥 안 돼! 라고 이렇게 단순히 딱 잘라서 거절하기가 쉬우신가요? 굉장히 쉬우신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저라면은 딸바보가 되어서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굉장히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버지가 하나밖에 없는 딸이 와서 아버지 내가 이 아이를 키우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은 이 요청을 거절하는 게 쉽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실제로 아버지가 딸의 요청을 거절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딸의 요청으로 말미암아 모세는 이제 이 왕궁에서 자라나게 되고 그곳에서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되고 많은 것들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사람의 눈으로 바라보면 굉장히 우연적인 순간이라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오직 한 가지밖에 없는 그 길, 오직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길, 그 유일한 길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누군가를 돕고 받아주고 보호하는 역할이 한 사람의 역할, 한 명이 아니라는 거죠. 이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바라보면, 그리고 지금 모세의 이 살아나는 이 생명을 건지는 상황들이 한 명의 역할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역할로 말미암아 그가 목숨을 건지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교회도 똑같습니다. 우리 자녀 한 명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려면요, 부모님의 사랑, 그리고 교사의 돌봄, 그리고 온 성도의 관심과 기도가 동시에 필요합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라는 말이 있죠. 그 말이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 역시 마찬가지로 온 성도가 함께 우리 아이를 함께 돌보고 사랑으로 양육해야만 합니다. 흥미로운 건 모세가 결국에는 친엄마의 품에서 젖을 먹으며 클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상황 가운데 짧은 시간이지만 모세의 엄마 요게벳은요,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분명히 가르쳐 주었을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분이셔. 그리고 이렇게 심어진 믿음의 씨앗은 훗날 모세의 정체성을 붙들어 주었습니다. 모세가 나중에 왕궁에서 최고의 이집트 그 교육을 받고 세상 부러울 것 없이 살아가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졌어도 결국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었던 것은 심어진 믿음의 씨앗이 그의 삶 가운데 분명히 작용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신명기 6장 6절과 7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다. 강론해야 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가 아이에게 들려주는 말 한마디, 그리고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아이의 손을 붙잡고 예배에 들어와서 또 인사해주고 그렇게 아이를 돌보는 순간, 그리고 성도 여러분들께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는 그 모든 순간순간, 그 모든 시간들이 우리 아이들의 믿음의 씨앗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실 당장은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도 몰라요. 우리 아이들 보세요. 얼마나 자유로워요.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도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시간이 지난 이후에 우리 아이들에게 분명히 믿음의 씨앗이 열매가 맺게 되는 그러한 순간이 임할 줄 믿습니다. 어쩌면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굉장히 작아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루하루 반복되는 그러한 양육들, 또 말씀 한 구절 읽어주는 거, 때로는 힘겹게 예배를 데려오는 그러한 시간들, 그러한 발걸음들, 굉장히 아무 가치가 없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모든 수고와 그 모든 기도들, 그 모든 환영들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처럼 또 우리 아이와 우리의 자녀와 우리 아이들을 통해 또 다른 놀라운 큰 일을 이루실 분인 줄 믿습니다. 혹시 지금 내 자녀가 우리 교회 아이들이 걱정되고 또 한편으로 좀 두렵고 내가 해주는 게 충분하지 않다라는 마음 때문에 우려되는 마음이 있으신 분이 있으십니까? 오늘 모세의 이야기 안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심어주시는 그 믿음의 열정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계획이 언제나 우리보다 먼저 일하고 계시고 언제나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라는 그 사실을 분명히 깨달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아이들을, 우리 아이들을 하나님의 손에 맡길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아이들을 선하게 이끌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 잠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하는데요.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아이들이 세상 가운데에서 주님을 더욱더 붙잡고 살아가는 아이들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와 다음 세대가 세상의 유혹과 죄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 삶에 친히 역사하시어서 지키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우심이 이루어질 수 있길 기도하길 바랍니다. 또한 이어서 기도하실 때 가정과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말씀과 사랑과 기도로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씨앗을 심고 그 씨앗이 열매 맺는 날까지 인내로 동역할 수 있는 모든 가정과 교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마지막으로 기도하실 때 이 불안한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자라나게 하시고, 이 교회 가운데에서 다윗과 같은 아이, 모세와 같은 아이, 그리고 사무엘과 같은 아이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